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강동구 고덕그라시움 아파트 2월 실거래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월 실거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84.24 타입인데 84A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21년도에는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7억 5천대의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고 22년도에도 한 건이 17억 5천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23년도 1월 달에는 한 건이 14억 4천대의 거래가 됐었고 23년도 2월 달에는 두 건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최고는 16억, 최저는 13억 8,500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실거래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1년도 9월달 24층이 18억 9천의 거래 이루어지면서 최고가를 기록했고 22년도 5월달에 17층이 17억 5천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23년도 2월 4일자로 4층이 13억 8,500의 거래 이루어지면서 22년도 이후에 최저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21년도에도 13억 6,500은 있었습니다. 23년도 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1월 28일자로 13층이 14억 4,700의 거래가 있었고 2월 4일자로 23층이 16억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지는 총 53개 동 4,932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35층 2019년도 9월 27일 날 준공이 됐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5대가 되겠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물대역이 13억 9,500대에서 상단이 16억대 매물대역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네이버 매도가 낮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저층 남향이 110동에 14억 5천의 매도가 나와 있고 118동의 저층 남동향이 15억 선의 매도가가 2월 20일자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라시움 아파트 타입별 매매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22년도 평균 매매 금액에 제가 박스를 쳐놨는데 이렇게 보면 지금 59 타입 한번 보면 평균 매매 금액 대비 낮은 금액으로 23년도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저점, 하락장 이런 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73타입 같은 경우는 22년도 평균 매매 금액보다 높은 금액으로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84타입을 보면 84타입도 마찬가지로 22년도 평균 매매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하락장에서 저점 매수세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22년도 최저가 대비보다는 23년도에 최저가 나오는 게 두 개 타입 외에는 나머지보다는 최저가보다는 높게 거래가 이루어지고는 있습니다.
월별 매매 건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월별 매매 건수를 살펴보면 10월 달부터 거래량이 이렇게 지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월 달에도 현재까지 4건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타입별 평균 매매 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입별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59 타입 같은 경우는 21년도에 14억 2천대, 22년도에 11억 8천대, 23년도에는 10억대로서 21년도 대비 평균 4억 정도 하락한 타입이 되겠습니다. 73 타입을 보면 21년도에 15억 4천대, 22년도에 10억 9천대 있었는데 23년도에는 12억 3천대로 22년도 평균보다는 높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21년도에 비해서는 3억 1천만 원 정도 평균 매매 금액이 하락했습니다. 84 타입 같은 경우는 17억 8천대에서 15억 5천대, 그다음에 23년도에는 14억 2천대로 21년도 대비 3억 5천 정도 평균 매매 금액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23년도에는 59 타입이 9건, 73 타입이 3건, 84 타입이 6건으로 주로 이 세 가지 타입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3년도 현재까지 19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